나의 이야기가 누군가의 희망이 되길 바라며 수많은 취준생들이 가슴속에 품은 간절한 바람이다. 하지만 자기소개서라는 문장 하나에도 숨겨진 무게와 편견이 존재한다면 그 길은 과연 얼마나 험난할까? 오늘 우리는 단순한 취업 준비의 노하우를 넘어 대한민국 사회가 던진 편견과 맞서 싸운 한 인물과 그의 가족의 이야기에서 배우는 진정한 용기와 극복의 의미를 들여다본다. 바로 가수 전유진과 그녀를 둘러싼 가족, 그리고 사회가 함께 그려낸 감동의 드라마다. 첫 번째 충격적인 진실은 전유진이 어린 시절부터 마주했던 사회적 편견이다. 가족이 공개한 바에 따르면 전유진은 단순히 가수라는 꿈을 꾸는데 그치지 않았다. 그녀가 성장한 환경은 음악을 직업으로 선택하는 것을 쉽게 인정하지 않았다. 안정적인 직장을 갖지 못하면 힘들다는 주변의 목소리는 전유진과 가족에게 깊은 상처로 남았다. 하지만 전유진은 부모님의 굳건한 지지와 가족 간의 단합으로 그 불합리한 편견을 하나하나 부숴나갔다. 사회가 요구하는 틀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낯설면서도 강렬한 도전으로 비쳤다. 가족의 헌신적인 지원 아래 그녀는 단순한 취업 준비용 자기소개서가 아닌 진심을 담은 인생의 서사를 써내려가기 시작했다. 두 번째 단락은 전유진 가족이 직접 경험한 사회적 극복의 과정에 집중한다. 한국 사회에서 음악가, 특히 여성 솔로 가수로서의 자리매김은 결코 쉽지 않았다. 전유진과 가족은 편견과 차별에 맞서면서도 동시에 사회가 요구하는 자기소개서 작성법을 철저히 연구하며 현실적인 전략을 모색했다. 자기소개서의 꿈과 열정만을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책임감, 가족의 가치, 극복 과정을 체계적으로 녹여내야 했다. 가족이 힘을 합쳐 각종 자료를 수집하고 사회 통념을 뛰어넘는 이야기로 무장해 취업 시장에 뛰어들었다. 이러한 노력은 단순한 스펙 쌓기가 아닌 전유진의 삶 전체를 아우르는 이야기로 취준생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또한 가족 내에서 진행된 끊임없는 대화와 지지는 그녀가 사회적 편견을 이겨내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었다. 마지막으로 전유진과 가족이 이뤄낸 극적인 변화와 그 사회적 의미를 조명한다. 오늘날 전유진은 단순히 가수로서만이 아니라 편견에 맞서 싸우는 상징적인 존재가 되었다. 그녀가 직접 경험한 가족 간의 사랑과 사회적 도전은 수많은 취준생들에게 깊은 공감과 용기를 전한다. 특히 자기소개서 작성에 있어서도 나를 온전히 드러내는 진솔함과 사회와 가족의 이야기를 담아내는 것이 경쟁력을 높이는 방법임을 몸소 증명했다.
전유진의 이야기는 한국 사회가 여전히 안고 있는 편견과 구조적 문제를 마주하는 동시에 이를 극복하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힘을 보여준다. 취업 준비에 지친 이들에게 이 드라마틱한 가족사의 메시지는 나만의 이야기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강렬한 외침이 된다. 전유진과 가족이 걸어온 길은 단순한 성공 스토리를 넘어 사회가 요구하는 표준과 싸워가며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는 진정한 용기의 기록이다. 그들의 이야기는 취준생들에게 자기소개서의 꿈과 포부를 나열하는 것을 넘어 삶과 싸움, 사랑과 극복의 진심을 담으라고 조언한다. 이처럼 전유진 가족이 겪은 사회적 편견과 극복 과정은 오늘도 취업 전선에서 고군분투하는 수많은 청춘들에게 강한 울림과 희망을 선사한다. 이제 여러분 차례다. 자기소개서 속에 담길 진짜 이야기를 준비할 시간.